이제는 믿음의 여정의 목적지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분배받음입니다. 성경에는 젖먹이가 먹일 수 있는 양식으로부터 어린이, 청년, 아비에 이르기까지 양식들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이 양식은 주님께서 세우신 인도자들을 통하여 그에 맞도록 때를 따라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애굽에 있으면 만나를 먹을 수가 없고 광야에 머물 때는 젖과 꿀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자신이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파악하고 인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젖과 꿀이 아무리 좋다 해도 광야의 신앙에서는 먹을 수가 없음에도 그 말씀들을 끌어오게 되면 자칫 교만이라는 덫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탄은 위치를 조작하여 아직 성장하지도 않았는데 된 것처럼 착각하게 하여 교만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인 가나안은 새 언약이 성취되지 않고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새 언약에 대하여 들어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곳에 머문 양 착각하게 만드는 사탄은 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에 놀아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가나안의 뜻은 낮아지다, 순종하다 혹은 겸손하다라는 뜻도 아울러 품고 있습니다. 가나안은 함의 후손의 이름 등으로 사용되어서 좋지 않은 외적인 인생을 가질 수도 있지만 믿음의 목적지로서의 사용은 또 다른 의미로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즉 새 언약이 성취되었을 때에 실제적으로 가능한 요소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온유한 척하거나 겸손으로 위장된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을 보면 젖은 생명줄이고 꿀은 기쁨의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그 땅을 분배받는 것은 유업을 이을 자로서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어린아이 신앙이 아닌 청년의 신앙으로 영적 전투를 할 수 있고 승리 후에 받는 유업인 것입니다. 이는 새 언약을 알지 못하는 어린 시절에도 열심히 특심이 되어 주의 일을 하며 목숨을 걸고 주의 일을 하기도 하지만 그때의 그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새 언약 성취 이전의 신앙은 율법 아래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신앙 시절을 일컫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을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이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이때는 말씀의 장소인 광야에 아직 머무는 시절입니다. 참으로 멀고 긴 세월이 소요될 수 있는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새 언약을 말씀하시는가에 대해서 들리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가나안으로의 입성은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의 변화와 일치합니다. 그가 구십구 세에 할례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으로 변화되는 역사이니 얼마나 긴 세월이 이전에 퇴적되었나를 곰곰이 묵상해 볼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되어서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백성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는 세상에 속한 믿음의 백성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에 성령 세례를 받는 것과 일치합니다. 자칫하면 어느 집회에서 주여 삼창하고 열심히 기도하여 감정적 뜨거움을 경험했을 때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이 많아서 성령 세례라는 언어를 사용하기가 부담되기도 합니다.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말씀으로 나아진 우리들은 말씀으로 성장하고 말씀으로 할례를 받습니다. 이에 대한 것들이 깨달아 알아져야만 합니다. 여기에 대한 중요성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요단을 건넌 후 기념돌을 쌓고 할례를 받게 함으로써 확증을 하십니다. 아는 바와 같이 이후에야 군대 대장을 만나 전투의 일원이 되어 승리한 후에 가나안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에덴 동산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학자들은 여러 가지 논리로 전혀 다른 나라 지역들을 이끌어오지만 성경을 통해서 보면 확실히 에덴 동산은 가나안 지역이 맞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에스겔 삼십일 장 구 절과 삼십일 장 십육 절을 참고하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받아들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욥기를 잠시 짚어보고 가기로 합니다. 욥기를 바라보면서 해석이 다양하고 복잡하게 뜻을 풀어가기도 합니다. 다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포괄적으로 보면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나타나는 욥의 복은 율법 아래의 신앙생활에서 얻은 세상적인 복들입니다. 이 경우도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그 복을 구하고 그 복이 축복이라며 높이기도 합니다. 그 복을 이야기하고 추구하는 삶으로 지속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욥기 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해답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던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아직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한 매임받은 삶이 그렇습니다. 광야의 믿음입니다. 그 다음에 그의 극한 고난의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찾아와서 하는 대화가 맞는 듯한 수많은 말들로 욥기의 대부분 흘러갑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수많은 언어들로 광야에서 세월을 보내는 것과 유사합니다. 결국은 믿음의 위치가 달라진 고백을 마지막에 듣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한 차원을 올리는 믿음으로의 진전입니다. 귀로 듣기만 하는 신앙은 광야의 신앙이고 눈으로 보는 신앙은 가나안의 신앙입니다. 그 후에 새로운 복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유사한 설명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전의 아브람 시절의 모습입니다. 세상에 속한 믿음의 열매는 이스마엘입니다. 약속의 축복이 이삭입니다. 세상에 속한 믿음은 광야 상태를 일컫습니다. 많은 경우에 그 안에서 생애의 대부분을 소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광야는 머무는 곳이 아니라 속히 깨닫고 통과해야 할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앞이 보여지지를 않으니 답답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새로운 약속이 성취되기 전에는 열심은 있으나 아직은 세상적이었습니다. 그 열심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스스로 보아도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새 언약이 성취되기 이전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마지막 식사를 하신 자리 후에도 그들의 모습을 보면 세상적인 성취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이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세상적인 믿음이 그런 겁니다. 가나안 입성 이전 상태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 시절엔 마음의 폭도 좁아서 영역이 넓지를 못합니다. 아브람 이전의 아브람과 일치합니다. 아브람은 존경받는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영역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멀리까지 존경받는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열국의 아버지라고 해석을 합니다.
광야의 믿음이란 광야에 갇힌 삶을 일컫습니다. 그곳에 평생을 가두어 놓는 가르침은 말세에 책망받을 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구 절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태신자 수준에 머물러 있거나 젖먹이 수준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전 제자들의 모습은 광야에 갇힌 상태와 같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온전한 자유에 이르지 못한 삶이 바로 그렇습니다. 율법 아래에 매여 아직 자유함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유월절 저녁 식사에서 하신 말씀, 새 언약이 성취되는 믿음으로의 진전입니다. 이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의 변환이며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는 말씀이며 사선을 넘어 부활로의 영적 신앙이며 주님 내 안에가 이루어지는 기적이고 진리 안에서 참 자유함으로 다가서는 길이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이들의 위치에 이르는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 축복의 주인공이 이 말씀을 대하는 귀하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